중립 선도도시 제천에서 지구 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영웅이 세계 신기록 다섯 시간 십 분을 도전하는 자리에 오늘 제천 축구센터에 함께해 주신 전국 축구단 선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세계적인 불세출의 영웅 이 순간을 위해서 한라산, 백두산, 후지산, 청계산, 대한민국의 모든 산은 맨발로 하루에 여덟 시간씩 훈련을 하고 나보다는 심각한 지구 온난화의 그 기후를 변화를 위해서 자기 몸으로 희생하면서 정말 피까지 얼어가는 그런 모습에 죽음을 각오하고 오늘 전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세계적인 기네스북 다섯 시간 십 분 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카운트다운을 세겠습니다. 열부터 하나까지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카운트다운 시작! 열, 아홉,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나! 여러분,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디어 빙하 위로 올라간 세계적인 불세출의 영웅 지구 환경운동가 조승환 영웅이 빙하 위로 올라갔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병들어가고 있는 지구를 표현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입니다. 오늘 자연치유도시 제천시를 전 세계에 알리고 한국직장인 다문화 축구협회와 함께 기후위기 심각성을 각국 정상들과 지구촌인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세계 기록에 도전하여 왔습니다. 제천시를 반드시 전 세계에 알리는데 반드시 세계 기록을 성공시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식단 조절과 늘 훈련을 통해서 오늘 발가락 하나 움직이면은 바로 아웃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올라간 시간을 지금 카운트다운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이 대회를 개최를 위해서 한국 다문화가정 직장축구협회 회장이시면서 자기의 모토가 있습니다. 많은 국가대표들을 길러내고 축구대회를 통해서 이 강석궁 회장은 죽음과 동시에 나를 축구장에다가 묻어달라는 그런 벌써 명언을 남길 정도로 우리 유명하신 분입니다. 강석궁 회장님께서 오늘 여러분께 조승환 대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선수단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첫 대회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제천시 김창규 시장님이야 또 안상국 체육회 회장님, 또 모든 축구 관계자 여러분께서 협조 아래 오늘 제천시에서 이 뜻깊은 대회가 개최됩니다. 아울러
바람이 분다. 파이팅 파이팅 희망의 바람이.